파랑 팀. 하나, 둘, 셋.
오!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신노년!
아, 다시.
자, 알시카 경주입니다.
뭐? 알시카 경주?
오, 재밌다. 좋아요. 저 이런 거 좋아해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저는
이거 여기도 정하면 안 돼요?
예.
여기서 할지 저기서 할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내가 안쪽에서 해야지.
화이팅!
갈게요.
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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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뭐 있어? 아.
Let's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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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카메라가. 우리 카메라가.
Go go go! 자, 자, 자! 아, 어디가!
어디가?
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너무 어려워, 저거.
뭐 하는 겁니까?
아, 너무 어렵네요.
자신만만하게 내가 할게 이렇게 했으면서.
역시 게임 천재.
와우.
좋아.
또 신논현 땅을 사버렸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다.
점점 파란색이 많아지고 있는걸?
노란 팀 go.
하나, 둘, 셋.
에이!
3.
신도림.
자, 디큐브 시티로 가실게요.
하나, 둘, 셋.
둘, 셋.
역시 신도림 하면 디큐브시티지.
신도림.
신도림.
아니죠, 형. 아직이죠. 게임 해야 되지.
현재 입고 있는 의상, 액세서리 등을 벗어 가능한 길게 나열하기. 아,
뭔 말이에요?
저 벗을 게 없는데요?
잠깐만요.
I got.
<laughs>
아!
이거 어떻게 이겨요?
현빈이 벨트 진짜 길어요. 네. 현빈이 벨트 진짜 길어요.
할래요? 할래요? 게임 할 거요? 할 거요, 게임? 게임 할래요?
이거 기권 가능합니까? 이거는 딱 봐도 지잖아요. 저희 입은 게 없어요, 입은 게.
저 이거 벗어야 돼요, 그러면.
저도 이거밖에 없어요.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
벗어요? 이거밖에 없어요.
아, 일단 해보죠. 일단 해보죠.
아.
일단 해봅시다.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하니까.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하니까.
오케이, let's get it.
네. 자.
길고 짧은 건 대봐야지.
오케이.
저 이러면 불리하죠.
<laughs> 벗어봐요.
깔창이 액세서리인가요?
액세서리지.
그런가?
키 커지는 액세서리.
아, 근데 태현이 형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하지 맙시다. <laughs>
이겨야지.
그렇긴 하지만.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하니까.
천천히 와, 천천히. 천천히 와요, 천천히.
<laughs> 잠깐만요. 이거 지금 몇 개를 벗었는데 지금.
뭔가 멜빵 가자.
일단 보고.
액세서리만 아니야, 액세서리?
나 왜 오늘 입은 게 없냐?
저 이게 끝이에요.
아니 형.
네?
벗으라니까.
아니 이거 안 된다니까. 이건 안 돼.
할 수 있어요.
이건 바지가 내려가, 바지가 내려가. 바지를 갈아입어야 돼.
와, 벨트 진짜 길다. 저게 내 허리를 두르고 있던 거야? 저거 거의 창자 아니에요, 창자?
아니 오늘 하필 딱 이게 딱.
뭐 할 거예요? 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준비 중이에요.
아니, 어차피 못 이겨.
아, 알겠어요.
오, 이거 긴데 저것도?
뭐.
네.
이거 뭐야 이거? 타이인가? 타이.
매일
밤까지 있네? <laughs> 뭐야?
저 팀은 너무 순조롭다.
니트 이거 늘리면 안 되나?
오, 깬다요.
저 이거 어떻게 대결하죠?
이거 어떻게?
자, 기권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 어떻게 이겨?
그리고 상균이 니트도 있네.
좋습니다. 기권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와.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하니까.
많다. 하나, 둘, 셋, 넷.
네 개야?
우리보다 두 배나 많아요. 하나, 둘, 셋.
오, 8.
와.
어? 우리 땅인데?
오! 예!
아, 예!
드디어.
이제 드디어 처음
30개 주고 10개 받는다.
우리 가지고 돈밖에 없다.
팔네요.
우리는 사이가 좋으니까.
형이 낼게. 형이 낼게. 너. 아예, 내가 낸다. 아, 너, 내가 낼게.
그럼 사이좋게 5개씩 해. 15개.
네.
넷, 다, 여.
8,
형이 하나 더 내요.
형이니까 너. 야.
자, 우리 돌립시다, 이제.
하나, 둘, 셋. 빠샤.
<laughs> 던지고 피해.
아, 강남.
좋아.
괜찮아, 강남.
우리 강남 그거 했잖아. 애교.
상균 애교를 이겨라.
에?
김상균 vs 뽑은 사람. 빵.
상균아, 나 이기고 싶어. 계속. 이기고 싶어, 상균아. 상균아, 상균아, 상균아. 나 이기고 싶어.
애교가
이기고 싶어, 상균아.
자, 상균 군의 공격.
나도 이기고 싶은데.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죽겠어.
아, 귀여워.
켄타 이기는 것도 좋지만 나가 이기면 기분 진짜 좋을 것 같아.
아, 귀여워.
그때.
<laughs> 힘내, 켄타야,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오케이, 할 수 있어. 근데 나 이거 지면 나 하나도 할 수 있는 거 없어. 내가 여기서 이겨야 돼.
제주도 있잖아.
상균아, 쳐주라. 내가 이겨야 돼. 상균아.
켄타, 켄타, 켄타. 아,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용서해요.
야! 애교 맞아, 여기.
좋았다. 방금 공격 좋았다.
괜찮다.
상승세다.
다른 게임이라면은 켄타가 이길 수 있겠지만 이 게임은 상균이를 이겨야 하잖아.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어요. 내가 누구게? 애교장인 상균이지.
돈 줬다! 돈 줬다!
뭐야 이게?
오케이, 통인이 벌써 받았다.
와. 계속해요, 계속해요. 우리가 줄 테니까 계속해요.
뭐야 이게?
오케이.
아, 5번 안 했잖아요, 아직. 아직 5번 안 했잖아요.
뭐 하는 거예요?
오래 끌 필요도 없죠, 이거는.
아직 5번 안 했는데.
아, 진짜.
장난 먹었다, 우리.
형님. 아, 형은 잘하는 게 뭐예요? 큐티 섹시라면서.
대단하다, 상균이.
우리 존을 만들어 놓는 거지.
아.
와, 여기 장난 아니다.
좋아, 또 던져주세요.
우르르네, 우르르.
또 우리 팀이 던질 차례예요.
와, 비켜. 애교도 못하는 게.
대단하다.
하나, 둘, 셋. 4.
와!
상암.
자, 상황 엠넷을 차지하면 이제 다 이긴 거나 다름없죠.
그쵸, 엠넷 본사 우리가 먹는 거지.
아, 여기 상황.
아니야, 이거 우리가 이기면 돼요.
그래.
이길 수 있어.
그래.
자, 프로듀스 101 출연자 101명 이름 번갈아 대기.
와.
저 이거 자신 있어요.
이건 질 수도 있겠다.
상균이가 101명 중에 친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진짜 막상 이렇게 생각하니까 되게 어렵네요. 옆에서 알려줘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대표끼리 하는 거잖아요. 일로 와요. 일로 와. 일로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이 녀석들 일로 와. 부정행위를 하려고. 시작.
김상균, 노태현,
김동한, 권혁,
권현빈,
김용국.
타가다 켄타.
안영섭,
강다니엘,
박지훈, 김동현,
옹성우, 영민이,
영민이가 뭐야?
영민이가 뭐야?
영민이가 뭐야?
영민이가 영민이지.
뭔 영민이야?
이명민,
오케이.
유용,
사무엘.
에? 사무엘? 뭔 사무엘?
너무하다 진짜.
형, 아 진짜.
뭔 사무엘?
아, 박사무엘, 박사무엘.
박사무엘?
<laughs> 김사무엘.
배진영.
아니죠, 101, 101.
5, 4, 3, 2, 1, 끝!
아, 상균이가 사람 이름을 진짜 기억 잘 못해요.
되게 많은데.
그럼 저희가 이긴 건가요?
그쵸.
가져가세요.
엠넷은 우리 것! 엠넷은 우리 것!
역시 상균이가 뽑은 게 죄였다.
너무 너무 강력했다, 동환이가.
다음 우리 거다.
동환이가 너무
엠넷은 우리 거다.
그래도 우리 땅이 맞네. 우리 땅이 맞네.
다음.
오케이.
노란 팀.
노란 팀 go.
노란 팀.
한번 던져보시죠.
노랑나랑은 팀.
하나, 둘, 셋.
오, 10, 좋아. 10, 10, 10. 진짜 없다.
하나, 둘.
조이풀 찬스.
도와줘요, 조이풀. Help me.
갖고 싶은 땅 하나 가지기.
이 라인을 다 먹어버려.
아니, 무인도를 가지세요.
<laughs>
와, 여기 헬이다.
아, 여기서 운 안 좋게 하나, 둘 막 이렇게만 걸리면 바로 우리 파산할 것 같은데.
와.
자, 다시 한번 조이풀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하나, 둘, 셋. 4.
4, 4.
하나, 둘, 셋, 넷.
오, 한남.
빨리 옮겨요.
잊지 마세요.
하나, 둘, 셋, 넷. 여기입니다.
오케이.
과연 다음 게임은?
젤리 얼굴에 올려놓고 먹기. 팀원, 팀전, 팀원 2인 이상 성공 시 승자팀이 땅을 차지한다. 아.
오케이.
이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한 개.
그러니까 우리 하나만 하나 먹게 해줘.
일단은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나 왕으로 주면 안 돼.
왕이 없어.
왕 없어요?
왕 누가 먹었어?
일단 태현이 형.
네.
켄타 형은 어차피 실패할 거니까 우리 둘이 설명해.
아, 뭔 말이야. 뭔 소리야.
할게요.
팀 맞아요?
할게요. 시작.
오! 오!
야, 뭐야? 나 완전 운 좋게 먹었어.
켄타는 움짤만 만드는 것 같은데.
아니 봐.
붙었다, 붙었다.
<laughs> 켄타 봐봐.
나 뭐야? 나 어떻게 성공했어?
오, 나도 못 봤어. <laughs> 동하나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안 떨어지는데?
먹어.
얼굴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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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동아 세게 한 번 하면.
켄타, 켄타. 켄타 되겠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켄타 실패했어, 켄타 실패했어.
좀만 더 세게, 좀만 더 세게.
좀만 더. 확! 확! 확!
아, 목 아파. 이거 떨어진 거 맞죠?
세게 한번 팍 해야 내려온다.
형 그거 먹고 있어야 돼요.
팍!
아, 안녕하세요. 떨어질래.
표정 봐.
야, 이 뭐야? 안 떨어지네.
안 떨어져? 이 상태로 점프를 한 번 해. 그래서 뛰어내. 위를 보고 한번 빡 점프를 하고. 점프를 하면 이게 바보네. 기회를 줘도 못하네. 바보네. 딸기맛 좋아하시는 분?
저요.
오케이. 준비 시작. 떨어뜨렸고.
뭐야?
예, 실패, 실패.
먹어요, 먹어요.
떨어뜨렸고.
실패!
좀만 더 세게. 세게 한번 팍 해야 내려온다. 좀만 더 세게.
실패.
깔끔해. 오케이.
와! 우리가 어지간히 불쌍해 보이셨나봐.
좋아요.
하나, 둘, 셋.
4.
4. 하나, 둘, 광화문.
라인 독점.
이번에 60초 안에 몸에 붙은 포스트잇 10장 떼기. 옷 안에 나.
아야, 여긴 아니지.
어려울 것 같아, 이거.
댄싱 머신.
아, 생각보다 어렵다, 이거.
아, 손 안 돼요, 손 안 돼요.
몸을 털어서.
아, 생각보다 어렵다, 이거.
아, 손 안 돼요, 손 안 돼요.
안 떨어져.
불러요, 불러요, 불러요.
몇 초인가요?
아니, 서로 부러져요.
이리 와, 와. 가만히 와.
아, 침 튀어.
침 뱉어, 침 뱉어, 침 뱉어.
좋아, 좋아, 좋아.
침 뱉어, 침 뱉어.
6, 5, 4, 3, 2, 1,
야!
오케이.
다 떼야 돼, 근데.
광화문은 노란색 팀.
라인 독점을 막았네요.
라인 독점을 막았다. 다행이다.
아쉽다.
근데 우리 이제 저 땅 가면 이제 무조건 뭐 하나 걸릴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서 자라라락 다 털리는 거 아니야? 그럼 노란색 팀.
노란색 팀 파이팅! 시작!
이제 정확하게 잘 맞추는 것 같아.
맞았어. <laughs> 맞았어.
9 9
9 하나, 둘.
네.
여덟. 와! 우와! 우와! 와, 소름.
와.
게임이네.
선유도 공원 유명하지.
오!
끝났다, 졌다.
켄타를 이겨라. 걸그룹 랜덤 댄스 켄타 vs 뽀송사랑. 어?
예.
그럼 둘이
여기 대표가 할까요, 그러면?
약간 장기자랑 느낌으로 가는 건가요?
좋아, 기대 한번 해보겠어.
그럼 재밌게 합시다.
아닌데요, 전 이길 건데요.
아, 그래요.
내가 이겨서 또 켄타 형 놀려야지.
Go!
너의 싸늘해진 그 눈빛이 나를 죽이는 거야.
와.
켄타 뭐해?
커지던 네 맘의 불씨
감정 잡는 중. 감정 잡는 중.
시간이 약인가 봐. 갈수록 나약해져 나. 슬픈 아픔도 함께 무뎌지는
거야.
왜 예쁜 날 두고 가시나. 왜 예쁜 날 두고 가시나.
오.
날 두고 가시나. 떠나가시나 그리 쉽게 떠나가시나. 같이 가자고 약속해놓고 가시나 가시나. 날카로운
어허. 켄타 형 아까 틀린 것 같던데?
아, 안 틀렸어요. 지금 오리지널로?
저희가 한번 선택해볼까요? 아, 파란 팀이지? 나 파란 팀 아니지?
옷까지 야, 파래가지고 약간.
파란색 팀
뭐야, 엑스맨이에요?
저는 동한이 선택하겠습니다.
아.
전 켄타요.
1대1.
저는 동한이.
와.
동한 이겼다!
와! 또 켄타 형
사실 이 노래 모릅니다, 저는.
너의 싸늘해진 그 눈빛이 나를 죽이는 거야.
선유도 와.
와, 와, 독점을 막았네.
선유도.
슝슝.
여기를 패스해야 될 것 같아요.
형, 이쪽에서 걸리려면 이쪽에다가 하나 설치하면 걸리지 않을까요?
또 라인 독점을 꿈꾸고 있구만.
여의도? 여기 독점 막을래요? 아니면 저희
독점이란 게 일단 없으니까.
그냥 뭔가 색깔이 많으면 이쁘니까.
노량진?
색깔이 많으니까.
여의도 뭔가 여의도 올필이야.
저기 있으니까.
그러면 용국이 형이 한 바퀴 돌아서 여기 놔둬주세요.
한 바퀴 돌아주세요.
한 바퀴 돌다가 힘든데 그냥 놔요.
전 역삼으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와우.
자, 그럼 노란 팀.
던져주세요.
나가주세요.
왜? 왜?
하나,
둘, 셋.
6.
6.
6.
아, 역삼. 아.
아.
탁월한 안 먹이셨어요.
아, 용국이가 이거 잘했네.
태현 형이 쏜다.
아까 내가 안 냈으니까. 아까 내가 안 냈으니까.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여기 또 새로.
넷, 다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떡하지, 우리?
아홉, 열.
와우.
아, 여기 너무 빈 거 아니야?
신속하게 할까요?
네, 파란 팀.
또.
야!
아, 삼성?
뭐야?
아, 근데 내 아이폰이라. 아, 미안하다.
뭐라고?
<laughs>
와.
나 음식이랑 국물 안 삼키는 거 알죠?
팀전. 가자, 현빈아, 가자.
이거 돼요?
이 정도는 받을 수 있지.
오! 현빈 내 것까지 와주셨네. 콜라 먹고 싶었어?
아, 마셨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오, 당황했어! 당황했어!
주지.
이겼죠? 이겼죠?
안에서 이렇게 하고.
아,
완벽하다.
이거?
저희가 이긴 건가요?
계속 먹었는데.
자, 이제 노란 팀.
앙탈 안 돼요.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아, 아는데 이거?
끝났어요.
하나, 둘, 셋, 3, 3, 3.
사랑해.